안녕하세요, 순천향농원입니다. 오늘은 어, 버섯, 송화버섯 수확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제 뒤로도 송화버섯이 많이 커서 어, 수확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송화버섯들이 지금 많이 컸고요. 어, 수확할 시기가 되어서 수확 시기에는 매일 아침마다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직원들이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송화버섯은 대가 어, 송이버섯처럼 굵은 편이고 갓은 표고버섯을 닮았는데요. 네, 대하고 갓 사이가 이렇게 자라면서 어, 벌어지게 되는데 너무 많이 벌어지고 피기 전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 오늘따 지금 무슨 작업하고 있어요?
네,
송화버섯 수확하고 있어요?
네.
채며, 송화버섯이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네.
어, 잘 키워서 수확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송화버섯은 개체에 따라서 어, 크기는 다양하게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발이를 할 경우에는 크기가 많이 안 자랄 수도 있고요. 어, 크기에 따라서 수확 후에 선별을 하고, 예, 상품을 포장을 하게 됩니다. 예, 지금 시기가 봄이기 때문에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버섯을 재배하기에는 적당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재배사에서도 버섯들이 많이 자라고 있고 수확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송화버섯은 어, 입상을 하고 나서 어, 약 이 주 이상, 이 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어, 거의 다 자라고 어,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수확할 때까지는 어, 여러 가지 준비 작업이라든지 또 버섯 발이 이후에는 섞기 작업이 많은 편이고요. 어, 품질 좋은 버섯을 어, 생산하기 위해서 어, 세심하고 어, 다양한 관리가 좀 필요한 편입니다. 네, 이제 수확이 작업이 거의 다 마무리됐습니다. 네, 음, 보시면은 이렇게 버섯 수확을 많이 했고요. 이 수확한 버섯은 이제 저장고에 잠시 보관을 했다가 선별하고 어, 포장해서 어, 택배라든지 예, 로컬 푸드라든지 포장 후에 출하를 하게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